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자, 오늘 코스피 0.8%, 코스닥 지금 현재 약 보합권, 다만 장 초반의 부진을 뒤로하고 지금은 올라오는 모습이 지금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닥을 보시면 지금 밑꼬리 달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분봉을 보더라도 10시 30분 730포인트 깨고 내려갔던 지수가 738포인트. 그러면 지금 현 시점에서 1%포인트 넘게 지금 시장에서 변동성 나오면서 올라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장은 그래도 조금 하락폭을 좀 일부 되돌리는 모습 나오고 있다. 다만 지금 보더라도 장중 기술적 반등 여기 그치기 때문에 지금 상승으로 돌린다고 하더라도 좀 제한적이고요. 외인 어제 양매도였죠. 오늘은 양매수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코스피, 즉 대형주 중심으로 지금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변동성이 크고요. 뒤집다 팔고 살짝 샀다가 다시 팔고 오늘은 일부 다시 사고, 코스닥 기준으로 보더라도 기관 일부와 개인들 중심으로 비차익 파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떤 뚜렷한 수급상의 방향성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오늘은 저가 매수와 반발 매수에 들어오면서 전자닉스 많이 빠져있는, 그리고 보시면 외인들을 중심으로 그냥 바스켓으로 뿌려 사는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가 오늘 큰 업황의 변화가 있어가지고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반도체, 그리고 많이 빠졌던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고, 3대 축안에서는 오늘은 바이오가 좀 쉬어가고, 바이오 좀 쉬어가는 가운데 반도체와 2차전지 안에서의 순환매 이런 부분이 나타나고 있고요. 일부 비만 쪽, 그중에서 페노피브레이트, 원래는 고지혈증 치료제죠. 고지혈증 치료제인데 최근에 이런 부분이 당뇨, 비만에도 효과가 있다 관련해가지고 이게 테마성으로 좀 올라오는 부분과 또 도네페질 이런 치매 관련된 이런 종목도 일부 올라오는 거, 이런 것들 제외하면 사실은 좀 제한적이에요. 등락은 테마 안에서도. 왜냐면 연속성 있게 올라오기보다는 일부 핵심적인 종목들은 계속 올라오는데 나머지 다른 종목들은 장중에 올라왔다 시간에 빠져버리고 오늘 올라왔다 내일 빠져버리고 항상 이러한 흐름이 되풀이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렇게 보면 지금 연속성 있게 올라오는 쪽은 방산 대형주입니다. 방산 대형주. 다만 이런 종목들 급하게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좀 빠지는데 초병 띄워놓고 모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현대로템은 MSCI 이런 분기 rebalancing이 11월 초에 또 있고요. 또 미 대선 끝나는 시점 자체가 11월 5일인데 우리나라 시각 11월 6일 그때 전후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하게 되면 오히려 그때 나오고 나서 기대감에 먼저 샀다가 그때 이후에 좀 일부 파는 물량을 좀 잡는 게 좋지 않을까. 왜? 어차피 폴란드 2차 수주 관련된 내용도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내일 폴란드와 정상회담 관련 일정 이런 것도 있는데 바로 이제 내일 발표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보다는 오히려 한 11월 이후까지도 좀 길게 바라보면서 빠질 때 사는 전략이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빠지기 때문에 로템과 넥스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종목들은 없으신 분이라면 신규 초병 띄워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자, 말씀드렸다시피 30거래일 연속해서 외인들이 팔고 있는데요. 기준은 외인들이 다시 많이 팔았던 부분 일부 다시 채운다. 기준은 3거래일 1조, 3거래일 연속해서 의미 있게 들어오면서 연속성 있게 들어오면서 1조 이상 의미 있게 사준다. 하루라고 하더라도 1조 이상 의미 있게 사준다. 그런 것도 확인하면서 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일단 기술적 반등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쪽을 그냥 바스켓으로 뿌려 사는데 어떤 이 종목이 대박입니다. 뭐 이렇게 의미를 찾기보다는 많이 빠진 데 따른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도체와 2차전지가 강하게 올라오는구나. 그리고 최근에 시장을 주도했었던 방산 쪽이랑 바이오 쪽 뭐 이런 쪽 같은 경우가 좀 차익 실현 나오면서 그 안에 순환매가 도는구나 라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에서 이제 뭐 IQO 이런 친구들이야 치매 뭐 이와 관련돼서 올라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오늘 주가 등락률 상위 이런 것들 보시더라도 뭐 펨트론 같은 경우가 좀 올라오긴 하는데 이건 개별적인 뉴스로 봐야 되거든요. 오늘 뉴스 나오면서 펨트론 같은 경우 반응이 나오는데 같이 한번 보시면 글로벌 전기차 T사, 뭐 테슬라죠. 뭐 T사 하면 이쪽과 파트너십 논의, 검사 장비 성능 시연 통해 정밀 효율성 T사의 깊은 인상을 남겼다. 지금 이와 관련돼서 이제 뭐 와가지고 관련 미팅하고 뭐 실사 이런 것들 진행을 하는 거고 T사의 관심을 이끌어내며 이번 실사로 이어졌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쪽과 관련된 분위기 같이 이어가면서 오늘 올라오는 모습이 좀 인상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것 때문에 올라왔다 그러면 저라면 좀 팔 것 같아요. 왜 실사가 당장은 공급계약과 실적으로서 연결이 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펨트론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랜 기간 빠졌다가 반응이 되었고 오늘 뉴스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18% 뽑는데 이로 인해서 바로 여기 전고점까지 스트레이트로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12,000원 라인대죠. 이거 바로 가는 거라기보다는 이런 이슈 나올 때마다 그냥 조금씩 분할로 팔아가는 대응 전략, 그러다가 5일선 깨지면 다 파는 전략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파크시스템스처럼 신고가 이렇게 가는 종목도 있지만 대다수 종목, 뭐 예를 들어서 장비 뭐 하면 유진테크, 원익 IPS, 테스 뭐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조정 깨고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본업단 자체는 흔들리는 가운데 2차전지 쪽으로 좀 물꼬를 틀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 체크하는 게 좋지. 그러면 뉴스에 좀 차익 실현하는 게 좋지. 이걸로 2차전지로 이제 대박입니다. 섣부른 기대하기에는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여타 나머지 다른 종목들도 보시면 뭐 프레스티지 바이오나 뭐 네이처셀, 진양제약 뭐 이런 친구도 올라오게 되는데, 뭐 페노피브레이트, 뭐 한국파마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타 뭐 경동나비엔 이 친구는 뭐 꾸준해요. 가치주 컨셉으로 이 친구는 완전 따로 놉니다. 신고가. 그러니까 가는 종목들 계속해서 수급 실리면서 가는 흐름 모습인데, 이런 흐름은 계속 이어질 것 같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홀딩하면서 따라갈 것 같아요. 거래량은 좀 제한적인 가운데 가치주죠. 이런 종목들은 그대로 가져가고, 뭐 조정이 세게 나오면 살 수 있지만 급하게 뭐 신고가 나는데 없는 종목을 지금 경동나비엔 대박입니다 하면서 살 것 같지는 않고요. 뭐 퍼스텍 같은 이런 중소형 방산주들 올라오고 있는데, 또 이제 북한이 러시아 지원한다고 하니까 뭐 지상군 파병, 특수부대 파병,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 지원하면서 약간 대리전 양상 하면서 치고받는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고 있는데, 결국 또 미 대선을 앞두고 또 이런 것들이 정치적으로 일부 또 활용이 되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이런 그 중소형 방산주들 이런 쪽이 올라오게 되면 마찬가지로 좀 차익 실현하면서 대응하자 하는 관점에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여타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수급적인 흐름, 코스피에서는 이런 바스켓으로 외인들이 비차익에서 2,200원 넘게 사면서 흐름이기 때문에 반도체하고 2차전지 올라오더라도 일단 기술적 반등으로 해석을 하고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관련 내용 빠르게 점검을 해봤고요. 보다 뭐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 질의응답 하는 시간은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낮 12시 30분에 함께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화목한 소통을 통해 좀 더 이런 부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요. 저희가 또 매주 관련 리포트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도 올라오지만 GL리서치 채널에도 올라가지만 또 YG 리포트, FN 가이드 이런 쪽에도 같이 올라가니까 좀 관심 있게 리포트나 이런 부분도 확인해 주시고요. 타임프랙탈 투자 키워드 제가 매일 점검해 드리는 부분도 이전에 FN 가이드에 YG 리포트에 매일 전략으로 같이 올라가니까 좀 관심 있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저희 채널에도 같이 올라오니까 편히 보실 분들은 텔레그램 채널이나 인스타그램 뭐 이런 쪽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